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말이죠. 에, 음, 여러분 참 뭐 다 좋은 말씀입니다만은, 음. 자, 이 또 좋은 말씀 하나 소개해드리죠. 네, 시편 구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읽어드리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에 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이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여러분, 저는요 이 말씀 너무너무너무 사랑, 뭐 모든 말씀 다 그렇지만요. 자, 저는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 그 자체고 우리를 죽음보다 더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신실하시고 진실하시고 음? 영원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속성이 많죠. 영이신 하나님. 자, 잘 보세요. 뭐냐면 에, 오늘 말씀이 이겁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는 하, 항상 영원무궁토록 보장받았습니다. 어? 영생을 은사로 주셨잖아요. 주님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영생은 은사로 공짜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은사로 받았다. 영생, 영원히 사는 생명. 이제 죽어도 거기고, 어? 살아도 거기다. 지금 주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분 아니십니까? 지존자다 이 말씀이에요. 자, 그 천국 바로 하나님 품 안에 있다. 우리는 네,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 모든 걸 다 이루어 주셨죠. 자유함을 주셨죠. 하나님의 거룩한, 예, 하나님의 자녀로 거기에 딱 있는 겁니다. 더 추구할 거 없어요. 더 바랄 것도 없고 다 이루어 주셨는데 뭐 내가 부족하니 내 모든 걸 다 이루어 주셨어요. 어떤 모든 것도 깨끗이 완벽하게 다 깨끗이 모든 게 확실하게 온전하게 다 이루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자녀 새 생명, 거기서 주님 안에 천국 안에 그래서 거기에 있다. 새 생명으로.
이거 엄청나잖아요. 예. 바로 주님 품 안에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분. 우리는 그 안에 있고 그 안에 있는 내 생명이 바로 내 생, 나다. 이겁니다. 얼마, 얼마나 큽니까? 내 정체성은 내 본질이고 내 자신이다. 아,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나 감사하죠. 지존자의 품 안에, 전지전능하신 품 안에, 은밀한, 그러니까 천국 누가 볼 수 있습니까? <laughs> 육신적인 사람, 은밀한 곳 바로 그것이죠. 나만 알죠. 예. 또 다른 사람도 다 천국에 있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요. 음. 은밀한 곳. 자, 배론하고요. 자, 다시 말하면 천국 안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내 중심입니다. 내가 사람은 꼭 같지만 달라요. 세상에 있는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습은 똑같지만 달라요. 난 천국에 있는 사람, 새 생명으로. 그게 내 자신이고 내 본질이다. 지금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곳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다. 딱 맞죠? 네, 은밀한 곳에 있는 거예요. 은밀한 곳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은밀한 곳에. 천국입니다. 천국. 네. 자, 그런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지존자 하나님 품 안에 내가 있다 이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음? 마찬가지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그거예요. 자, 우선 본문 말씀을 제가 치중해서 말씀드릴게요. 본문 말씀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본문으로 돌아와 가지고 본문으로 돌아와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제가 하나님 품 안에 있다. 내가 하나님 품 안에 있다 이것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있다. 천국 안에 있다. 전지전능하신 분. 그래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에 거하리로다. 아멘. 모든 것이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그 전지전능하신 품 안에, 하나님 품 안에 내가 있다 이것입니다. 가까이 올 자가 누구도 없습니다. 자, 누구도 나를 정죄하고 심판하고 판단할 자 하나도 없다. 참수할 자도 하나도 없고 나도 내 자신을 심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참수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도 정죄하지 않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전한 곳에 보장된 곳이 있는 거예요. 이제는 천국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된 겁니다. 주님 품 안에서요. 이 벽을 누가 뚫겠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품을. 에? 안전한 곳이죠. 예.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분, 모든 걸, 나의 모든 걸 다 이루셨죠. 자유함을 주셨죠. 그래서 제가요, 간혹 가다가 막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그럼 다 맡겨버립니다. 그냥. 제일 나보다 더 전지, 전능하신 분이 계신데, 그 속에 있는데, <laughs> 막 골치 아프게 생각하다가, 아우, 하나님 맡겨버립니다. 그러면 생각나게 해주시든지 정말로 탁월하게 해주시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없어요. 정말 하나님, 우리, 우리 하나님 너무나 너무나 아 정말 이런 것들을 되어져 나가는 것을 볼 때 참 예, 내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확실하게 이렇게 갖다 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걸 볼 때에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이런 정확성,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이런 확실한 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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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는 하나님이 그렇게 정확하시 네. 그렇게 해주세요. 전지전능하신 품 안에 있지 않습니까? 모든 걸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은요, 내가 해결하지 못할 거, 내가 뭐 하지 못할 거, 뭐 해결할 거라도 다 맡겨버리세요. 그냥 전지전능하신 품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쭉쭉 나가세요. 우리는 항상 삶에 있어서 선택의 과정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선택하는 것, 선택하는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생각도 선택이고 모든 것이 다 선택이에요. 선택. 예. 이럴 때 탁월하게 냉철한 그런 결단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결단하면서 해 나가려고 하면 주님 안에서 통찰력이 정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 있어요. 또 진리 안에서 살다 보면 그 깨닫고, 깨닫고 주님 세계를 알고 그 안에서 살다 보면 그렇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렇게 결단을 이렇게 해 나가다가 골치 아픈 것이 사람도 부족하니까 얼마나 못 깨닫, 못, 결정 못하는 것이나 못, 어, 부족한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살아가는데 전진해 나가는데 결정해, 결정하면서 선택하면서 전진해 나가, 전진해 나가는데 얼마나 아, 부족한 면이 많지 않겠느냐 이 말씀입니다. 결단 좀 애매한 것도 있고요. 좀 못 미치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현상으로 여러 가지 각종 이런 부족한 면이 있죠. 다가오죠. 이럴 때 뭐 결단하면서 가다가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일어나는 것은, 그렇게 부족하게 일어나는 것은 맡기라 이 말씀이에요. 다 하나님께 맡기세요. 뭐 그냥 뭐 아는 것도 맡겨도 됩니다. 뭐 나보다 더 잘 처리해줘요. 내가 나야 뭘 압니까? 에? 부족하고 뭘 알아요? 주님이 안에 있고 하니까 주님이 해주시는 것이니까 알지. 에? 기동하고 아는 것이지 다 맡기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탁월하게 해주세요. 확실하게 해주시든지, 그리고 확실하면서 또 탁월하게 해주세요. 정말 아 놀랍니다. 바로 이겁니다. 전지전능하신 분 아닙니까? 응?
그래서 오늘 말씀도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다 맡겨버려, 팍 맡겨버리세요. 나보다 더 잘하셔. 나는 힘이 없습니다. 더 잘하셔 하나님께서. 나는 힘이 없어요. 더 잘하셔. 주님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 보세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의 하니. 주님 안에 있잖아요. 피난처죠. 네, 요새죠. 누구도 가까이 올 수 없는 안전한 곳. 거기 있으니 다 맡겨버리고 그러면 아주 확실하고 좋은 것으로 반드시 주신다. 이것은 받아본 사람만이 알아. 예. 그래서 이는 저가 너로 새 사냥꾼이 올무에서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내가 아주 그냥 어, 짜증내고 고통스럽고 막 그냥 억지로 하려다 보면 이 올무에 걸려 함정에 빠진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처리하시는 것을 보세요. 전지전능하신 분한테 하나님 앞에 다 맡기시면 그 안에 자동적으로 맡겨야죠. 그리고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맡기면 더욱더 안전하고 축복되게 반드시 확실하게 정말로 탁월하게 확실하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지존자, 전지전능하신 분, 음. 안전한 피난처, 요새, 내가 항상 의뢰하는 하나님이다. 다 맡겨라 이것입니다. 더 좋은 것으로, 확실한 것으로 엄청나게 더 넘치게 갖다 주신다. 베풀어 주신다. 이루어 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 좀 자, 이, 마, 이 말씀 확실하게 기억하시고 항상 이 말씀을 어, 이 말씀대로 항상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